오늘은 인천 농산물 시장에서 콩을 사왔어요.
호랑이콩.
이 콩 이름은 호랑이콩.
호랑이콩. 응.
한 망에 3만원,
32,000원짜리야 이거.
3만원, 32,000원 하는데
왜 여기다 넣어?
32,000원짜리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32,000원짜리 사왔어요. 까기도 좋고 알도 좋아요.
알을 이쪽으로 크게 보여봐. 알이 이렇게 좋아요. 이거 한 망에 32,000원이에요.
32,000원.
진짜 알 좋다.
완두콩은 4kg 17,000원. 근데
비싼 거야, 싼 거야? 완두콩이?
이거 완두콩은 비싼 건가?
지금 끝물이라 비싸다고 했잖아.
잘 끝물이다 비싸다고는 하는데 모르겠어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비싸진 않은 것 같아요. 완두콩 싸도 15,000원 넘었던 것 같아요. 근데
콩 진짜 좋다. 알 크다.
완두콩이 나오는 시기가 아직 남아있는 줄 알았어요. 아직도 우리는 봄이라고 생각했는데 완두콩이
우리는 아니고 자기만이야.
끝물이더라고요. 끝물. 근데 완두콩도 좋아 보여요. 어디 속을 한번 볼까요? 오, 완두콩 좋네.
오, 괜찮네.
완두콩 속이 좋아요.
쪄먹으면 맛있겠다.
이 콩은 17,000원, 4kg.
나도 여기다 놓고 있네. 알봐.
저는 완두콩을 까겠습니다. 완두콩. 오, 소리가 좋아요.
진짜 크다, 알.
완두콩 소리가 좋아요. 완두콩. 완두콩은 너무 파란 거 사면 그 밭에서 막 그 파란 거 따가지고 사면 그건 밥하면은 쭈글쭈글해진대요. 그래서 일단 약간 하얀색이 도는 정도 되게.
이거는 보라색이야.
그건 보라색이네.
그런 완두콩을 샀습니다. 이거는 좀 덜 익은 것 같아요. 덜 익은 거. 덜 익은 것 같고 잘 익은 거. 색깔이 약간 하얀색을 띠면서 잘 익은 거. 오, 씨알이 튼실해요. 자, 완두콩 사실 때 이런 파란 거보다는 이런 하얀 계통이 더 좋대요. 콩이 씨알이. 여기요.
햇 옥수수가 벌써 나왔습니다.
햇 옥수수 오늘
어디 거라 그랬지?
해남 하우스,
어, 해남 하우스.
해남 하우스
쪄놓으니까 맛있네.
10개 7,000원 줬습니다. 30개 한 망에 20,000원인데 껍질 까서 뭐 좋은 것도 있고 섞어가지고 10개 7,000원. 맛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갑자기 옥수수가 먹고 싶어서 사왔습니다.